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셨어요. 오늘은 날씨가 참 좋고 더웁고 좀 바람도 시원하게 불어지질 않고 있네요. 예, 좀 무덥덥합니다. 오늘은 그래도 제가 저희 골프 노르우드 맨스클럽 토너먼트가 있어 갖고 지금 36홀을 <laughs> 우리 멤버들하고 돌았습니다. 18홀은 정식 저희들의 토너먼트 스코어하고 후반전에는 그냥 친선 게임으로 젊은 <laughs> 사람들하고 60대하고 한번 붙었더니 나름대로 괜찮네요. 예, 힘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사람은 도전하는 마음, 태산한테서 바라보는 것은 도전 정신 하나지요. 저는 늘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젊은 사람들하고도 도전하고 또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산행 코스도 도전하는 정신으로 임하기 때문에 제가 산행에 그런 즐거움도 얻고 다른 사람들한테 모범도 되고 하는 모양입니다. 어떻든 간에 이렇게 도전하고 사는 그런 자세, 이게 아마 행복이 아닐까 저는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18홀 마지막을 끝내고 저희 라운딩하는 썸은 지금 귀가하시고 저는 이 좋은 이렇게 골프장 경관을 배경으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골프장을 가꾸기에 이렇게 가뭄이어도 물 줘야 살죠. 잔디들이 이렇게 파란 잔디들이 또 나무들 이런 것들이 모두 인공으로 이렇게 조성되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많은 투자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 이래서 골프장 하나 운영하는 데는 많은 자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래서 어떤 분들은 골프장을 매입해 가지고 실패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성공하는 분도 있다 하는데, 코로나19 팬데믹이 온 이후에는 많은 골프장들이 성수기를 맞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그 거리 두기에 좋고 또 공기가 쭉 통하고 있으니까 코로나19 그런 바이러스가 사람들에게 침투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골프장에서는 골퍼들은 이번 팬데믹에 희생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골프장으로 나와가지고 골프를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성수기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 이 노르우드 골프장도 아주 성수기를 맞아가지고 예약이 무척 어렵다고 합니다. 이러한 삶 가운데서 자기를 보호하고 또 이렇게 팬데믹에서 구해낸다는 것은 보통 노력이 아니겠죠. 이와 같이 노력하고 힘들고 투자하고 또 자기를 위해서 돈도 쓰고, 나는 늘 제 주위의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해라. 자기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 이것 같이 좋은 것이 없습니다. 늙어가면서요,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게을리하면은 미룬다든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가 권하고 싶은 것은 건강, 장수 비결 중에 하나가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투자하는데 건강을 위한 무슨 건강 그런 어떤 전동기 같은 거라든가 운동기구 말입니다. 또 이렇게 운동하는데 돈이 들어가야 돼요. 돈. 골프 한번 라운딩 하는 데는 30불, 35불, 40불, 50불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런 것 다 투자 아니에요. 자기를 위해서 투자. 이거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떤 경우도 자기를 위해서 투자해서 해야 합니다. 돈 아끼는 분들이 많지요. 자기 신발 하나도 깨끗이 신지 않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좀 안 되죠. 자기를 위해서 신발도 좀 새로운 new design 그런 거 많죠. 그래야 사람이 새로워져요. 그런데 뭐 돈 아낀다고 그냥 질질 끌고 말이요. 운동 하나 끊고 골프화도 신지 않고 이렇게 골프장에 나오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보입니다. 이게 안 되는 일입니다. 골프장은 사교의 장이에요. 우선 사교의 장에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맵시가 필요해요. 외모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골프 장비에서부터 골프 패션에서부터 모든 거 신경 쓰시면서 투자를 하십시오. 여기뿐만 아니죠. 자기가 좋아하는 여러 가지 운동 많이 있죠. 무슨 수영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배구를 한다든가 테니스를 한다든가 여러 가지 운동, 피트니스를 간다든가 그럴 때마다 다 거기에 소요되는 신발과 장비와 그리고 또 옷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다 주의 깊게 남한테 뒤처지지 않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 요사이 아마존이나 온라인 그 쇼핑센터에 방문해 보시면은 많은 것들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지금 위에 셔츠 있죠? 이게 얼마짜리나 되겠어요? 뭐 울고불고 가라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온라인에서 3불 50진 주고 샀습니다. 그런데 아주 좋아요. 이렇게. 예, 좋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모자 어제 제가 샀는데요. 이거 참 시원하고 여름에 좋네요. 바람이 슬슬 들어와요. 또 뭐 색깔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색깔을 제가 샀습니다. 뭐 하나에 7, 8불 이런 정도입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장비도 물론 그렇게 깨끗하게 새로운 것은 못할망정 중고라도 요새 싼 거 가볍고 좋은 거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면서 자기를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한 투자를 했을 때만이 건강도 함께 따라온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건강에는 정신적인 건강이 아주 크거든요. 육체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은 정신적인 건강에 우리는 아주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정신이 건강하면 육체도 따라서 건강하게 되겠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한테 투자를 하지 않아요. 자기에게 투자를 하십시오. 산에도요, 등산할 때요, 축 처진, 그런 옷도 물론 본인은 괜찮겠다고 생각하겠지만요, 남이 보면은 좀 추루하는 점이 있습니다. 남이 아니면은 옷을 벗고 살아도 괜찮지 않겠어요? 그러나 남의 체면 때문에 우리는 외모를 단정하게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 들어간다 생각하지 말고 나이 들어가시는 여러분, 저와 함께 자기를 위해서, 자기 몸을 위해서 투자하는데 인색하지 마시라고 오늘 이렇게 당부해 드리는 하루입니다. 저도 이렇게 저의 골프 그 맨스클럽 멤버들이 100여 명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한테 제가 노출되고 있지요. 나이가 이렇게 먹으니까 막 제일 많이 먹은 제가 나이의 멤버로 보고 알고 있습니다. 다 뭐 70대 많이 먹었자 뭐 80대 초반이나 되겠는데 저는 90대가 내일 모레 아닙니까? 예, 그런데 제가 열심히 제 몸을 가꾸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요, 돈 많이 들어가서 자기 몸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작은 돈으로도 지혜롭게, 지혜만 있으면은 온라인을 통해서 쇼핑할 수 있고요. 또 뭐 오프라인에도 요사이는 뭐 대대적으로 세일하는 그런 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으시고 여러분 저와 함께 깨끗하고 단정하고 자기 몸에다 바르는 돈 바르는 조금이라도 돈을 발라서 자기를 단정하게 만드는 그러한 남이 바라보면서 깨끗하고 단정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내 몸에 치장을 하십시다. 예, 오늘 그런 것을 제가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같이 라운딩 하시는 분이요, 신발이 몹시 헐어 있더라고요. 본인은 모르고 있겠죠. 그러나 내 눈에는 신발 좀 닦아 신으면 참 좋겠는데 뭐 흙투성이가 막 묻어가지고 아이고 엉망진창이에요. 아마 어디 일 갔다 오시는 그대로 그 작업화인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들이 남 앞에 나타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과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몸을 위해서 투자하는 그러한 아낌없는 그런 건강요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